서울의 시장,
네.
광장시장.
네. 광장시장.
그 옆쪽으로 조금 가면 오세훈.
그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얼굴에 딱 관상적으로도 보이잖아요. 뺀질뺀질. <laughs>
요즘 지금 논란이 엄청 많잖아요, 지금.
논란 많죠. 명태균 사건부터 시작해서 시의 이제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이제 불법이라든지, 이제 그거 뭐라 그래, 우리가 이걸 주는 걸 뭐라 그래, 로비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되게 들춰지지 않은 부분들이 되게 많죠. 언론에서 뉴스에서 몇 번 나왔다 금방 사라져버리고, 반문을 하게 되고 막 이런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찌질하기 그지 없어요. 오세훈 시장은 그냥 아예 그냥 홍준표 시장처럼 아예 당당하게 나오시든가, 아니면은 인정할 거 딱 인정을 하고, 좀 뭐라 해야 되노, 이제 배포 있게 나오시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이제 저는 이런 분이 큰 정치를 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밝혀질 거는 밝혀지겠지만, 오세훈 시장은 일단은 사주를 알지는 못하지만 이 사람 사주 자체에서는 이제 저는 생년월일 보고 점을 보는 무당은 아닙니다. 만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사주를 모른다는 표현은 그겁니다. 하지만 영적인 사주를 들여다보게 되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큰 물에 놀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큰 물에 놀 사람이 아니고요. 내 거를 갖다 줘도요, 그 자리를 주더라도 그 자리를 제대로 지킬 사람이 못 돼요. 이 사람은 말 그대로 삐에로 같은 사람이거든요. 삐에로 같은 사람이 그냥 화려한 조명 아래 웃고 내 그거를 이제 뭐냐면 그거를 즐기고 이런 사람이지, 국정을 정말 운영을 하거나 시를 제대로 운영하거나 이런 사람이 못 돼요. 디테일한 부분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배포라든지 큰 게 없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주고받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탄로날까봐 숨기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절대적으로 대선의 후보가 되어서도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릇이 그만한 그릇이 절대로 못 됩니다. 이 타고난 배포와 타고난 이제 뭐냐면은 이 판단이라든지 이런 게요, 이 나라를 운영할 OECD 10위 안에 드는 선진국을 운영할 그런 이제 살림꾼이 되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대권에 나오지 말으셔야 되고, 대권에 나올 수도 없고요. 그리고 6월달이 되게 되면 이분은요, 진짜 끝이에요. 6월달 이후로는 정말 끝입니다. 6월달 전까지는요, 자기가 어떻게든 뭐 이런 노선이라든지 이렇게 사람들한테 반박을 하고 내가 답변을 하고 이런 게 있을 수는 있겠지만 6월달 이후로는 말로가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8월달이 지나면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람은 정말 국민들이 이 사람한테 등을 돌리게 되는, 오세훈 시장한테 등을 돌리게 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값이 나오니까 그 결과값을 보는 거잖아요, 국민들은. 그 결과값을 보고 등을 돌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릇이 못 된다.